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검사 출신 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규 임용검사 최종 합격자 출신의 로스쿨 및 학부 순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검사 신규 임용 인원수는 백이십육 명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검사 합격자 출신의 학부 순위에 대해 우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규 검사 출신 학부입니다. 성신여자대학교, 한국해양대학교 각각 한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숙명여자대학교, 홍익대학교, 카이스트 한국과학기술원, 광운대학교, 한동대학교가 각각 한 명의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자교 로스쿨이 있는 대학으로는 건국대학교, 동아대학교, 경북대학교, 부산대학교, 그리고 한국외국어대학교가 각각 한 명의 신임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신규 검사 출신 학부 알아보고 계십니다. 단국대학교, 서울시립대학교가 각각 두 명의 신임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서강대학교, 중앙대학교, 국민대학교는 각각 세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출신 학부 기준입니다. 경희대학교는 다섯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와 경찰대학이 각각 여섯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하였는데 경찰대는 로스쿨이 없는 대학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양대학교가 일곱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학부 기준입니다. 사 위는 성균관대입니다. 아홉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삼 위는 고려대학교가 차지하였습니다. 총 열아홉 명의 신임 검사가 고려대학교 학부를 졸업하였습니다. 이 위는 연세대학교입니다. 스물한 명의 신규 검사가 연세대학교 학부를 졸업하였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서울대학교입니다. 서울대 학부를 졸업한 신규 검사가 스물여섯 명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검사 합격자 출신의 로스쿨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신규 검사 출신 로스쿨 건국대학교와 전북대학교 로스쿨이 각각 한 명의 신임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원광대학교 로스쿨이 두 명의 신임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서강대학교, 아주대학교, 그리고 중앙대학교 로스쿨이 각각 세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고려대학교, 전남대학교, 동아대학교 로스쿨은 각각 네 명의 신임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한양대학교, 충남대학교, 한국외국어대학교 로스쿨은 각각 다섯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여섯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한 로스쿨은 인하대학교와 서울시립대학교 로스쿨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일곱 명의 신임 검사를 배출한 로스쿨은 성균관대학교 로스쿨과 영남대학교 로스쿨이었습니다. 영남대학교 로스쿨은 지방 사립 로스쿨 가운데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서울대학교 로스쿨은 여덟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하여 전체 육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경희대학교가 아홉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하여 전체 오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경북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그리고 부산대학교 로스쿨이 각각 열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하며 공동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신규 검사 출신 로스쿨 대망의 일 위는 연세대학교 로스쿨이었습니다. 열세 명의 신규 검사를 배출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임용된 검사들의 출신 학부 및 로스쿨 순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